여러분, 우리가 따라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 꼭 붙들고 그분의 뜻 가운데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또 무엇을 듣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많이 보고 많이 듣는 것, 여기에 우리 인생이 결정될 때가 참 많습니다. 많은 정도가 아니고 대부분 그렇게 되죠. 제가 보니까 목회자의 자녀들 중에 다시 목회자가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니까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도 있겠고 또 하나 보니까 늘 보고 산 것이 부모님의 목회활동, 그것을 보고 산 겁니다. 가장 가까이서 듣고 보고 하다 보니까 그 길로 가게 되는 경우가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쓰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내가 보아야 할 것 보고 또 들어야 할 것을 듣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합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들어야 할 것을 듣지 않고 자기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결국 그의 인생 마지막이 너무나 비참하게 끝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 우리 개인적으로도 중요하지만 특별히 그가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면 더욱 중요합니다. 아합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들어야 할 것 듣지 않고 보아야 할 것 보지 않고 그가 마음에 소원하는 대로 육체의 소욕대로 자기의 욕심대로만 보고 듣고 하다 보니까 결국 그도 비참한 죽음을 당할 뿐만 아니라 그 나라도 얼마나 어려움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지도자가 누구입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지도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을 지위와 상관없이 그 공동체의 지도자로 다 세워주신 겁니다. 기도한 자리에 나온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 사실은 그 공동체의 다 지도자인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가 꼭 기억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또 주의 말씀 가운데 집중하며 살기를 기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에 아합과 여호사밧이 전쟁을 하러 가려고 할 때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좀 여쭤보자 그랬을 때 아합이 선지자 400명을 모으죠. 그리고는 그 선지자들에게 이 전쟁을 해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물을 때 그 400명의 선지자가 다 하나같이 아합을 보니까 아합이 이 전쟁 하고 싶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합에게 또 여호사밧에게 이 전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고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을 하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다 믿어지지가 않아서 남은 선지자가 더 없느냐 그랬을 때 미가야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을 아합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아합은 그 선지자 데려오기가 마음에 쉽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고백처럼 늘 미가야가 아합을 향하여 좋지 않은 예언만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좋지 않은 예언이 아니고 아합이 정말 들었어야 할 예언인데 아합의 마음에 이미 그 말씀을 거부하고 있으니까 좋지 않은 예언이라고, 나쁜 예언이라고만 단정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미가야를 부르러 사람을 보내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이 와서, 사자가 와서 미가야에게도 다른 모든 선지자들이 왕의 보기에 좋게 말을 하니까 당신도 좋게 말을 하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미가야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그렇게 할 수 없고 하나님께서 말씀 주신 대로만 내가 그것을 말하겠다. 이렇게 되어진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미가야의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읽으면서 아합에게 좋게 말했던 이 400명의 선지자와 딱 한 사람 미가야 선지자가 대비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오늘 18절에 보시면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 내가 보니라고 하는 이 한 구절이 400명의 그 선지자와 미가야 선지자가 얼마나 다른가를 보여주는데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는 400명의 선지자는 누구를 보았느냐 하면 아합 왕을 보았습니다. 오늘 12절에도 나오는 것처럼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이게 그들이 바라보았던 것은 아합 왕이었고 아합 왕 좋은 말을 그들이 한 겁니다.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었습니다. 반면에 미가야는 오늘 18절에 내가 보니 이렇게 나왔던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사람입니다. 아합이 듣기 좋으냐 안 좋으냐, 이건 그에게 있어서 예언을 하는 기준이 아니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을 주셨느냐 주시지 않으셨느냐, 이게 그의 사역의 핵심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400명의 선지자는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 400명의 선지자가 아합 왕 좋게 말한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아합 왕에게 좋게 말하면 아합 왕이 그들을 좋게 대해준 거죠. 아주 좋은 대우를 해준 거죠. 반면에 미가야는 자신의 유익은 중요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고생도 하게 되죠. 미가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러니 400명의 선지자는 사람들은 많았지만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뜻, 그것조차 살았던 사람들이고, 미가야는 하나님의 뜻이 중요했고 나의 유익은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것 때문에 또 차이가 갖게 된 것이 있는데요. 400명의 선지자는 결국은 자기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고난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면 하나님 주신 말씀만 전하게 되죠. 그런데 고난을 두려워하고 무서웠기 때문에 그 왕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게 되었던 거죠. 반면에 미가야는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결국 그 이후에 고난을 겪게 되어지죠. 그런데 미가야가 고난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가 천국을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8절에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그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눈으로 보았던 겁니다. 그거 보니까 두려움이 사라지게 된 것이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난에 대한 두려움도 다 떠나가고 정말 제대로 사는 길에 대하여 그가 걸어갈 수 있는 담대함이 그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우리의 눈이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눈이 열려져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천국을 본 사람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 땅의 삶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이 땅에 정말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을 올바로 걸음걸음 이 땅에서 혹 어려움과 아픔을 겪는다 하더라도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정말 믿고 바라보는 눈이 열린 사람은 이 땅에서 그렇게 걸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결국 이 400명의 선지자는 자기 자신의 유익을 따라 살았던 사람이고 미가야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았던 사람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듣느냐 결국은 누구를 따라갈 거냐 하는 것으로 귀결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꼭 하나님의 손 붙들고 하나님만 따라 사는 인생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에게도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일이고 지금 당장 살아가는 우리의 가족과도 너무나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우리 섬기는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이 주님만 따라가는 성도들, 그런 교회 되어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나라가 기독교 인구가 세계적으로 보면 꽤 비율이 높은 나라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 곳곳에 정말 기독교 인구가 이렇게 많은 나라일까라고 생각될 정도로 어려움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정도 있고 부패도 있고 또 부정직한 모습들이 곳곳에 있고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일들이 여러 곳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왜 그럴까요? 다 자기 자신의 유익을 따라 살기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내 기쁨, 내 유익 따라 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하나님 뜻을 따라 이 땅에서 고생해도 좋고 좀 어려움 겪어도 좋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천국이 있음을 믿고 이 땅에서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쫓아 사는 사람들이 곳곳에서 우리 성도들 간에 불일듯이 일어난다면 이 나라는 기독교 인구의 비율과 상관없이 정말 놀랍게 바뀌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정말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오늘 기도하는 이들이 그런 역사의 불씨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손가락질할 필요 사실 별로 없습니다. 나 한 사람이 정말 주의 손 붙들고 살아가기 시작하면 우리의 삶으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눈이 오직 주님께만 집중되어 있고 우리의 귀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기를 소망하고 우리의 손은 오직 주의 손 붙들고 걸음걸음 나아가기를 소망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영혼 안에 또 우리가 걸어가는 우리의 가정 안에 우리가 섬기는 모든 일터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나의 유익과 나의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사는 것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았고 그것이 예수를 믿는 것이거든요. 오직 십자가 온전히 붙들고 나의 옛사람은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주 예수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덧입는 귀한 은혜의 하루, 능력의 하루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우리의 눈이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clears throat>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하나 하나님, 자신의 유익을 나의 기쁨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이 땅의 고난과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한 하루, 그런 인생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